안녕. 자, 오늘의 준비물. 잠깐만. 찾고 있어. 아, 내가 어디다 뒀지? 아, 여기 있다. 잠깐만. 오, 핸드폰 꺼지겠다. 아, 다 모여. 야. 이렇게. 자, 웬 스티커냐고? 아, 가운데 중심 잡고. 내가 가운데 중심 못 잡았네. 자, 웬 스티커냐면, 내가 뭐 하려고. 아, 맞다. 포카 이런, 봐봐. 내가 많이 좀, 이거 가죽 사진. 내가 이거 안 한다고 했는데. 아, 편집하면서 가리면 돼. 자, 이렇게. 보이나요? 자, 이렇게. 여기 내가 희미하게 보이는데, 이렇게 스티커들을 여기저기 붙였거든. 여기도 붙이고, 여기도 붙이고. 아, 여기는 붙이다 말았지. 아, 이것도 왜 붙였어? 자, 그래가지고, 이거 어떡하나. 손등에다 붙여. Y. 다음. 그래서 여기 옆에 화면 옮겨. 아, 안 돼. 손 옮겨. 짜잔. 이렇게 이 재료. 아, 이거 핸드폰 케이스 나왔을 거야. 아, 내가 잠깐 이게 안 들어가서 벗어났거든. 아, 안 돼. 망했다. 무슨. 자, 암튼. 너 저리 가. 자, 암튼 꾸며볼게요. 여기부터, 옆 페이지부터. 자, 아쿠아는 최애 아이를 좋아하거든? 뭔가, 아, 맞다. 여기에서 이거 빼고, 이거 다 빼고, 스티커 또 어디 있게? 여기 주변에, 이 주변에, 얘 빼고. 어디 있게? 바로 이 피통 안에는 스티커가, 여기 뒤에 부분에도, 오, 보인다, 보인다. 이렇게 있거든, 스티커가. 이렇게 꾸밀 거야. 자, 그러면, 자, 먼저 나는 머그컵으로 한번 꾸며볼까?
이거를 또 붙여주고, 짱구도 있네. 자, 여기. 나는 여기에서 에어컨. 역시 여름엔 에어컨. 이거 시끄러워. 나도 시끄럽네. 여기 맨 끝에 위에다가 펜으로 글씨도 써볼까, 한번? 안 써지는 걸로 닫아주고, 그러면 네임펜으로 쓰면 되지. 뭐를 따라 쓰지? 이거 글씨체가 보이려나? 아쿠아 라고 썼어, 얘들아. 아, 얘들아가 아니지. 님. 아니지. 아니, 뭐라고 불러야 되지? 아, 맞다. 댓글에 구독자분들 이름을 어떻게 정하면 되지? 댓글로 달아줘. 달아줘! 그 다음에는, 아유, 너무 귀엽잖아. 보여? 아, 이 아이스크림 보여? 초점, 초점! 밝기, 밝기 조정. 아, 진짜. 고양이 아이스크림인데. 아, 얘만 안 보여. 너무 작아서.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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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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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아! 아파. 이거 고양이 아이스크림이야. 눈, 코, 입이 그려져 있는. 짜잔. 얘를 내가 먹고 있게 아니고 여기 옆에다 붙여줬어. <coughs> 할게, 할게, 뭐 할게. 하, 할게. 여기에서 골라올까? 아니, 아.
아, 여기 앞에 장을 먼저 꾸밀게. 할 게 없어. 나 최애아이 꾸미고 싶거든. 왜 또 왜? 자, 최애아이는 뭐니? 여기는 설탕은 안 꾸밀 거야. 왜냐면 내 맘 이거든. 아, 목소리 왜 이래. 이렇게. 오빠 대양 블루베리 들고 있어. 아이, 또. 안 돼. 안 돼. 뭔 일이 생긴 줄 알아? 팔이 찢어졌어. 괜찮아. 그냥 덕지덕지 붙이면 안 돼. 지만 덕지덕지 붙이. 저. 뭐야, 또. 이거 중국어야? 아니, 안, 좀. 환기 조절. 아무튼 계속 이것만 하면 돼, 거의. 거기까지는 아니고. 였다가. 아, 나 그만 꾸미고 싶거든? 아, 스트레스. One, number one. One, 둘, 돌, one, 돌, four. 뭐란 거야? 모르겠어. 내가 무슨 노래를 부르는 거야. 나 이번 주 금요일에 땡땡 무슨 오빠네가 있어. 그 오빠네랑 놀러 가거든? 근데 놀러 가기가 싫어. 왠 줄 알아? 영어학원 보강해야 돼. 근데 안 가면 엄마가 나 두고 갈 거라고 해가지고. 잠깐만. 나 이 스티커 좀 뗄게. 아, 여기 안에 보라색 스티커가 있거든? 아마도 거의. 한번 떼볼게. 여기에도 있으니까. 아, 내가 넣어줬었나? 2학년 때?
답답해요. 안 떼줘. 떼진다, 떼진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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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자, 그러면 이거를 어디다 붙이지? 여기에 한번. 화면은 지금 안 보이는데, 나는 네, 밖에를 보여주기가 싫어. 자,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은 아니고 무슨 안녕이야. 요즘에 구독자 수가 51명에서 안 늘거든. 내 친구는 100이 다 돼가. <gasps> 근데 우리 친구, 우리 가족들, 우리 친구, 내 친구들이 구독을 해줘서 51명까지 될 수도 있었는데 내가 다른 사람들까지 내 영상을 보는 거를 알게 됐어. 저번에 버블티 올린 영상에서 친구가 다른 사람인가는 모르겠는데 친구는 아닌 것 같아. 아무튼 무슨 님이 버블티 영상에 댓글을 달아줬어. 그래가지고 내가 오늘 감사합니다. 뭐라고 댓글 나왔는지 알아? 여기 이렇게 나와 있어. 자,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